자, 안녕하십니까. 유진두 미자입니다. 2월 3일 오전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142건의 신규 코로나, 12,274건의 누적 코로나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자, 오늘 뉴질랜드 뉴스 좀 기다려주세요. 뭐 하나 좋은 뉴스가 있는데 뭐 그렇게 좋진, 하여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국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심상찮은 빚더미, 한국 IMF 예상치 훌쩍 넘어. IMF 한국 장기 재정 추계 보고서 2050년 국가 채무 비율 100% 예상. 현실 속도 더 빨라 추경 등 나라빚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세금 인상 등 대안 마련 요원. 문재인 정부 출범 첫 해인 2017년 기준으로 국제통화기금의 한국의 국가 채무 비율 100% 달성 시점을 2050년으로 전망한 것으로 2일 확인됐습니다. 전망 당시 39.7% 수준인 이 비율을 토대로 잠재 성장률과 고령화, 저출산 등 변수를 더 계산했다. 그러나 국가 채무 비율은 불과 5년 만인 10%포인트 이상 오른 50.1%가 됐다. 현재 같은 상습적인 추가 예산 편성, 잠재 성장률 하락, 예상치를 웃도는 인구 감소 속도가 이어진다면 채무비율 100% 달성은 IMF 예상한 시점보다 더 앞당겨질 수밖에 없다. 자, 뭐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이제 뭐 전 세계가 다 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뉴질랜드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고요. 뭐 빚 자체가 지금 뭐 엄청나게 늘고 있으니까, 예, 미국도 뭐 사람들 뭐 어떤 잘 모르시는데 미국 지금 장난 아닙니다. 미국도 지금 미국이 뭐 6년치 예산을 지금 1년 동안 다 썼대나. 하여튼 뭐 제가 얼핏 들었는데도, 예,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예. 이런 상황에서, 예, 한국만 뭘 할 수도 없는 상황인데, 아무튼 빚이 너무 많이 늘었어요 현재. 그렇기 때문에 다 알아서 self protect 하시라고, 잘 알아서 잘 하시기, 잘 조절하시기 바란다고 제 뉴스를 듣는 분들만이라도 잘 알아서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이거는 뭐 대안은 있는데, 대안은 이게 뭐 세금 인상이지 뭐 다 세금 인상이고 뭐 다 그런 건데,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하냐고 제가 볼 땐. 예, 쉽지 않아요. 모든 분들이 다 이거 여기서는 이런 거 쉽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뭐 알아서 잘 조절을 하셔라. 예, 조절하셔라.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제 인생 2막을 여는 은행원들 한 달 새 5천여 명 짐 쌌다. 시중은행이 오프라인 지점을 꾸준히 늘려가면서 은행원 수 1,000명이 이탈이 발생했다. 희망퇴직 조건이 과거보다 좋아져 퇴직금을 바탕으로 남은 인생 설계를 하루하루 빨리 준비하려는 은행원들이 자발적 퇴직 수요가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 제2 금융권에 따르면 KB 신한, 우리 하나은행 등 4대 시중은행에서 연초 희망퇴직자 수가 1,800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달 KB국민은행에서 6,674명, 신한과 하나은행은 각각 250명, 478명이, 우리은행은 415명이 짐을 쌌다. 은행, 그러니까 돈을 퇴직금 많이 주니까 이제 나가서 제2인생을 살아보겠다 하는데, 제가 여기 바로 오기 전에 은행을 좀 다녔었어요. 예, 퇴직금이 1년 이상 다니는데 13개월 다니면은 퇴직금을 13개월 딱 다니고서 날라왔는데, 2000년 초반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게 은행원들을 제가 뭐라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직장을 많이 다니다 보면요, 이 나와서 사실 나오면 진짜 이게 은행이란 직장은 내가 우산 밑에 있는 거고, 우산이 굉장히 튼튼한 우산인데, 예, 나오게 되면 진짜 잔디밭에 떨궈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와서 살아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은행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때 이제 전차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진짜 눈치도 없어. 근데 진짜 사람은 되게 좋아요. 그러다가 너 지점장한테 대박 혼났지. 그때 저는 계약직이라서 지점장님이랑 이제 많이 같이 이제 다니고 했는데, 그런 거야. 이제 저한테 전차장 어때? 그런 거여서. 전차장이요? 사람 좋죠. 그렇지. 개박살 났잖아. 예, 왜냐? 사람 좋단 얘기는 가장 사람이 능력이 없을 때 하는 얘기가 사람 좋단 얘기다. 전차장 어때? 그러면은, 아, 전차장은 뭐를 잘해요? 전차장은 뭘 잘해? 이렇게 얘기했지. 사람 어때? 그러면 생각하다가 할 말 없으니까 계속 한다는 얘기가 사람 좋아요. 이 얘기는 넌 그 사람을 두 번 죽인 거라고. 그래서 나 그때 제가 얘기했죠. 아, 진짜 맞는 말이에요. 진짜 사람이 이 사람은 뭐를 잘해, 이 사람은 뭘 잘해야지. 사람 좋아요 하는 얘기는 두 번 죽이는 거야. 할 말 없다는 얘기 사람 좋아요거든. 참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버티다 보니까 진급을 하더라고. 그리고 제가 군대 있을 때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좀 높은 사람 밑에 있었다고. 그러면은 그때 그 대전에 자운대로 자운대. 그럼 자운대 거기 아니면 상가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면 이제 누가 나가서 중령 달고 이제 퇴직해 나가서 횟집하고 그런 거야. 근데 그런 사람한테 횟집한 사람한테 다행인 거야. 이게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군인들은 또 더해. 그 직장인들보다 완전히 또 군대 안에서 그 조직사회에서 있다, 이 계급사회에 있다 보니까 조직사회에서 더해. 그 사람들 나온 사람들 돈만 노리는 사기꾼들도 있어요. 진짜로. 잘 모르니까 사회생활을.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게 돈 받고 이게 나오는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참 하여튼. 예. 근데 이게 보니까 뭐 그 오프라인 지점이 늘어나고 기계는, 근데 이 얘기는 20년 전에도 나왔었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이제 그런 얘기 나오니까. 그러니까 은행 직원들도 이제는 어떠냐면은 빠릿빠릿하게 자기가 이제 뭐 영업을 하고 다녀야지 이제 앉아가지고 돈 바꿔주는 시대는 끝났어. 그때 끝났어. 20년 전에. 예. 나가서 사람 만나고 웃으면서 이제 영업도 끌고 아 사장님 하면서 융자도 끌고 해야지. 제가 진짜 그때 계약직이었는데도 제가 그 짓 하고 다녔었거든. 예. 재밌었는데 뉴질랜드를 선택한 민 실장입니다. 예. 자, 아무튼 다음 뉴스. 예, 이거 기다리시던 뉴스 같은데 2월 27일 재개장 시작. 전문가는 장기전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총리는 <clears throat> 일단 읽고 <clears throat> 총리는 2월 17일에 MIQ를 우회할 수 있는 호주에서 귀국하는 뉴질랜드인과 중요한 근로자에게 국경 개방할 것이라고 발표를 예정했습니다. 근데 이게 키위들, 외국 사람, 일반 뭐 관광비 이런 사람들 아니야. 제가 보니까 저도 읽어봤는데 그 나머지 세 개의 키위들은 3월 중순, 나머지 세 개, 호주가 일단 2월 27일에 개방을 하고 3월 중순부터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한 건데 이제 간 보겠다 이거지. 근데 어디 위험한 게 호주가 지금 많은데 지금 뭐 거기 지금 뭐 잘못됐다고 지금 초기 선빵 잘못 날렸다고 지금 한 나라에서 들어오는데 그걸 보고 간 보고 3월 중순에 다른 나라 열 수 있을까? 자신다는 오늘 오클랜드에서 열린 연설에서 국정개방에 대한 최종 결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한대요. 예. 헤럴드는 2월 27일 일요일 이후 호주에서 온 예방접종 받은 뉴질랜드 국민들은 MIQ에 머무르지 않고 돌아와서 자가격리하도록 허용할 것임을 이해합니다. 3월 중순엔 다른 국가에서 예방접종 받은 뉴질랜드인에게 확대될 것입니다. 핵심 인력이 기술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특별 조치로 마련될 것입니다. 뉴질랜드인입니다. 괜히 이것도 헷갈려하지 마세요. 또 뭐 나도 또 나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또 관광비자 언제 들어가면 이런 하면 안 돼요. 이게 키위들 대상으로. 예. 피곤합니다. 아무튼. 예. 이거 뭐 이제 자가개방 가지고 자가격리 가지고 이제 설쳐대니 어떻게 뭘 얘기하냐고 이거 진짜. 올해 뭐 들어올 수 있겠어. 아유, 들어와야 되는데 참 큰일입니다. 저도. 예.
자, 다음 뉴스. ICU 간호사 모집을 위해 다른 국가와 경쟁하는 뉴질랜드. 무슨 경쟁이야. 경쟁도 안 하는구만. 예. 전문 간호사를 대상으로 하는 해외 채용 캠페인이 이번 주에 시작될 예정이지만 비평가들은 팬데믹이 시작된 지 2년이 지났고 오미크론이 문 앞에 있는 상황에서 너무 늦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7개월 전에서 8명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300명 모집에 이제 하겠다는 건데, 얘 보건부 장관은 참 정말 뭐하는 애인지 모르겠네. 얘 이 공무원 참 진짜 미치겠습니다. 이게 진짜. 지난 11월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RNZ과 ICU 간호사가 심각한 부족에 대해 질문했을 때 해외 채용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이제야 시작, 이제야. 국경에서 정체되는 지속적인 부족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자신다 총리는 똑같은 놈들이야, 똑같은 놈들. 뭐 보건장관 이 다 근원 구국물의 국밥이지 이런 씨. 말만 하고 말만 하고. 에휴, 다 죽어봐야 정신 차려. 다 죽어봐야 정신 차려. 싫어, 이 얘기 읽기도 싫어. 에휴, 이제 뭐 이제 와서 해가지고 뭐 2년이 지나서 이제 3년 다 벌써 나갈 사람 다 나갔어. 다른 나라들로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에휴, 진짜. 에휴, 짜증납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예, 에휴, 뉴스니까 읽어줬는데 뉴스 같지도 않아 이건. 예. 삐라 삐라. 예. 에휴, 하여튼 뭐 안타깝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거주 비자 의료를 위해 밤새 수백 명의 대기열. 자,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다음 달 신청을 위한 일회성 거주 비자가 열리기 위해 건강문진을 받기 위해서 밤새 줄 서서 거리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미 건강진단을 제공하는 많은 클리닉들이 예약이 완료되었으며 오클랜드 CBD에 있는 클리닉은 하루에 100명을 퇴원시킵니다. 부동산 매니저인 에반스는 자정부터 퀸스트리트에 있는 오클랜드 시티 닥터스의 줄을 서 있었습니다. 그의 6세 아들 사무엘과 친구 마르티나가 아침 늦게 그와 합류했습니다. 이것은 walk-in을 하는 곳 중 하나이고 나머지는 모두 3월이나 4월까지 예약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3월 달에 그 이민 신청하는 것 때문에 그 이민 신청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뭐랄까 이제 그 의료 그 메디컬, 그러니까 신체 검사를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빨리 받으려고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뭐 좀 애매한 거는 빨리 늦는 게 빨리, 그러니까 담당자도 딱 봤을 때 완벽한 바로 그 자리에 잘 서류를 컨펌을 해주는데 뭐가 잘못해서 이거 신체 검사 넣으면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빨리 받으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 그 병원은 한계가 있고 하다 보니까 빨리 줄 서가지고 빨리빨리 받아서 같이 누려는 사람들 때문에 벌써 3, 4월이 예약이 돼 있다면 뭐. 그리고 이제 줄을 서는 이 병원은 이제 뭐랄까 walk-in 그냥 하루에 뭐 100명까지 이렇게 이제 해서 걸어가가지고 그냥 하루 이제 선착순으로 받는 곳이니까 이제 100명을 주는 건데, 그래서 줄 쓴 건데, 이것도 미리 그냥 번호표를 주는 식으로 해지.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뉴질랜드 이민성이 이랬어요. 하루에 몇 명까지 비자 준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냥 잊었던 얘기지만 생각하면 정말 짜증나. 뭐 더 주면 안, 그러니까 돈은 받을 건 다 받고 일은 안 하고 사람들은 새벽 뭐 2시, 3시부터 줄 서고 진짜 그랬었어요. 진짜 이게 그 생각나네. 한 6년, 7년 전에. 아휴, 참 하여튼 짜증난다, 짜증나 진짜. 에휴, 뭐가 뭔지 모르겠다. 예. 자, 다음 뉴스. NZ의 국제적 명성은 MIQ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국제 미디어에서 자신다 아던에 쓰여진 것 중 일부는 단순히 끔찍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 영국 텔레그래프의 한 칼럼니스트는 아던이 자신의 프로그램을 취소하기로 한 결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화려한 순교로 결혼식, 의심할 여지 없이 모든 신부가 내는 고통스러운 결정에 대해 조금도 동정심이 없었습니다. 나는 그 시점에서 읽기를 멈췄습니다. 그러나 수천 명의 키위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막는 뉴질랜드의 가혹한 국경 정책을 비판할 때 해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같은 수준의 개인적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참, 하여튼 뭐 이거 뭐 좀 그렇습니다. 예, 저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자국민을 막는 거 저 베트남의 뉴질랜드를 밖에 못 봤다니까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람들을 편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행정 편리주의에 빠져 있어서 그래요. 그냥 무서우니까 막자. 그냥 막는 거야. 집은 가야 될까, 집은 정말. 예. 너무 행정이 쉬워. 막으면 돼, 막으면. 안 하면 되고. 참, 이게 이러니 정말 제가 좀 걱정이, 정말 이 사람이 무슨 생각, 지는 할 것, 지금 솔직히 이제 이번에 들어간 것도 이것도 이거 우리 식으로 따지면 뺑기 치려고 뭐 묻었다고 들어가서 2주 동안 가만히 있는 거 아닌지 걱정돼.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피곤합니다. 예, 앞으로 뉴질랜드 앞날이 정말 피곤합니다. 피곤해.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MIQ 정말 문제입니다. 예, 다른 나라 좀 자가격리 빨리 하던지 그래야지. 모텔도 가능한데 왜 모텔은 안 해? 난 그것도 이해가 안 가. 꼭 호텔만 해야 돼? 참나. 아유, 모르겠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오미크론의 최악의 상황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NZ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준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짜증나. 이 제목만 봐도 짜증나. 예, 뉴질랜드 아오테로아에서 처음으로 오미크론이 노출된 지 한 달 만에 이미 변종은 지배적인 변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예측된 새로운 오미크론 사례의 급속하고 가파른 증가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는 무증상 전파 때문일 수도 있지만 Stamp Out 전략의 첫 번째 단계에서 포함된 공중보건 조치가 효과적이기 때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국경에서 관리되는 격리 및 검역의 수백 건 사례가 커뮤니티에 들어온 것을 성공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MIQ 목적이 곧 변경될 수 있지만 국경제는 오미크론 파동이 통과될 때까지 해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휴, 모르겠다. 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준비하면 그럼 열어. 왜 못 열어? 이 국뽕기사, 국뽕기사 이거. 자국뽕기사. 아유, 정말 피곤하다. 혼자서 박수치고, 응? 문 다 닫아놓고 걱정입니다. 뭐 여러분들 뭐 집값 오른다고 뭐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폐쇄적인 정책으로는 530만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예. 530만 가지고 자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체가 잘못이에요. 여기는 다 열어가지고 2, 3, 4 다 받고 그 530명 가지고 지금 의료가 지금 준비가 안 되고 못 연다. 게 말이 돼? 뉴질랜드에서. 이름이 아깝다. 이름이 아까워 정말. 아유, 정말 미치겠다 진짜. 예. 자, 마지막 뉴스. 서해안 상륙하는 폭우로 비상사태 선포. 그냥 지역 정보입니다. 예. 뷸러 지역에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으며 앞으로 며칠 동안 이 지역에 폭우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서해안. 오. 폭우가 뷸러와 웨스트랜드에 흠뻑 적시고 있으며 멧 서비스가 가장 심각한 기상경보인 적색 기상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프란츠 요셉과 폭스라시아 마을 600채의 가정과 산업체의 정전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요, 저기 남서영 서해안 지역인데 정말 비가 많이 와요. 그게 산이 높아가지고 서쪽에 산이 높고 남쪽으로 오면서 그 산을 넘으면서 평야거든요. 그게 캔터버리 대평야라고 그러는데, 근데 진짜 이쪽이 구름이 못 건너와서 거기가 딱 걸쳐서 비가 엄청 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한국의 국립공원관리공단 제가 그 가이드 서비스를 하면서 통역 가이드 서비스를 같이 하면서 저희 많이 갔었는데 못 나올 뻔한 적도 있었다니까. 예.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튼 뭐 서쪽에 계신 분들, 한국분 제가 유튜브 하시는 분 한 분 계신 걸 제가 연락 한번 했었던 분 계시는데 그분이 이쪽에 사는 것 같은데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어떻게 요즘 안 올리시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예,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발빠르고 손빠르게 손빠르게 새로운 정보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